여러분 안녕하세요. 후스파파입니다. 며칠 지나기는 했는데 지난 시월 이십칠일부터 주택 취득과 관련한 규정이 약간 바뀌었죠. 부동산 거래신고 등에 관한 법률 시행령이 지난 시월 이십일에 일부 변경된 상태로 국무회의를 통과하면서 이제부터 주택을 취득하는 매수자들에게 자금 조달 방법을 확인하는 것이 강화되었고, 특히 법인 거래에서는 몇 가지 추가 사항이 생겼습니다. 시월 이십칠일부터 적용되고 있습니다. 주요 내용은 첫째, 자금 조달 계획서 제출 대상이 확대됐고요. 둘째, 자금 조달에 대한 증빙자료 제출 대상도 확대되었습니다. 셋째, 법인이 주택거래를 할 때는 법인 주택거래계약 신고서를 추가로 제출해야 하고요. 넷째, 법인이 매수자일 경우 거래 지역이나 금액과 상관없이 무조건 자금조달계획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자세한 내용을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금조달계획서 제출 대상 확대부터 보겠습니다. 규제지역인 투기과열지구와 조정 대상지역에서는 그동안 삼억 원 이상 주택거래 시에 자금조달계획서를 제출하도록 하고 있었는데요. 이게 시월 이십칠일부터 계약하는 건에 대해서는 거래 금액과 상관없이 모든 주택거래 전체에 대해서 자금조달계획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비규제지역에서는 그동안 육억 원 이상에서 자금조달계획서를 제출했었고요. 비규제지역은 변동사항이 없습니다. 참고로 현재 지정되어 있는 사십팔 개 투기과열지구와 육십구 개 조정 대상지역에 대한 지정 현황표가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울은 전 지역이 투기과열지구이면서 동시에 조정 대상지역이고요. 경기권에서도 대부분의 지역이 조정 대상지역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인천은 강화와 옹진을 제외한 전 지역이 조정 대상지역이면서 연수구, 남동구, 서구는 투기과열지구이고요. 그 외에 세종시와 대전, 청주 일부 지역이 조정 대상지역, 대구 수성구와 세종시 일부, 대전 동구, 중구, 서구, 유성구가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증빙자료 제출 대상이 어떻게 확대되었는지 보겠습니다. 투기과열지구에서는 기존의 구억 원 초과 거래에 대해서만 증빙자료를 제출하도록 하고 있었는데요. 시월 이십칠일부터 거래하는 계약에 대해서는 거래 금액과 상관없이 모든 계약에 대해서 증빙자료를 제출해야 합니다. 이 증빙자료는 자금조달계획서에 작성한 내용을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관련 자료를 제출해야 하고요. 집을 매수하는 대금 중에 예금이 있다면 예금 잔액 증명서, 주식이나 채권 매각 대금이 있다면 주식 거래 내역서나 잔고증명서, 증여 또는 상속으로 마련한 금액은 증여 상속세 신고서나 납세증명서를 제출해야 하는데요.
증여나 상속일 경우 세법상 면세에 해당하는 금액이라면 이때는 관련 서류를 제출하지 않아도 됩니다. 기타 차입금이 있다면 거기에 대해서도 관련 서류를 제출해서 증명해야 합니다. 앞으로 투기 과열지구에서 집을 매수하는 모든 사람은 거래 금액과 상관없이 모두 자금 조달 계획서와 증빙 서류를 필수적으로 제출해야 합니다. 법인에 대한 내용 보겠습니다. 우선 법인 주택거래계약 신고서가 생겼습니다. 법인에 대한 사항과 등기 현황을 적게 되어 있고요. 오 번에 보시면 거래 상대방 간 특수관계 여부를 적는 란이 있습니다. 법인의 거래 상대방이 해당 법인의 임원인지, 매도법인이나 매수법인의 동일인이 있는지, 계약 당사자 중 한 명이 상대 법인과 친족관계에 있는지, 이러한 사실들을 미리 밝히도록 되어 있고요. 법인을 통한 탈세와 편법 증여를 막기 위해서 이 오 번이 추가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이것 때문에 이 법인 주택거래계약 신고서가 생겼다고 보시면 돼요. 이 서류는 거래 당사자 양쪽이 모두 법인일 경우 매도인 측 법인과 매수인 측 법인이 각각 별도로 작성해야 합니다. 그리고 법인 주택거래계약 신고서를 제출했다고 해서 기존에 있었던 부동산 거래계약 신고서를 제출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고요. 법인은 둘 다 제출해야 합니다. 법인이 주택을 매수할 경우 자금 조달 계획서 제출 대상에도 변화가 생깁니다. 여태까지 법인은 비규제 지역에서 육억 원 미만 주택을 매수할 경우 자금 조달 계획서 제출 대상이 아니었어요. 시월 이십칠일부터 법인이 주택을 매수할 경우에는 지역과 금액에 상관없이 모든 지역, 모든 금액에 대해서 자금 조달 계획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자, 지금까지의 내용을 모두 정리해 드릴게요. 자금 조달 계획서는 투기 과열지구와 조정 대상지역 같은 규제지역에서 삼억 원 이상 거래 시 제출하던 것을 시월 이십칠일부터는 금액과 상관없이 모두 제출해야 하고요. 비규제지역에서는 개인은 변화 없이 육억 원 이상 거래에 대해서, 법인은 모든 거래에 대해서 자금 조달 계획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특히 법인은 지역과 금액에 상관없이 모든 지역과 모든 금액에서 자금 조달 계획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자금 조달 계획서의 내용을 입증하는 증빙서류는 투기 과열지구에서 구억 원 초과 거래에 대해서 제출하던 것을 이제부터 투기 과열지구에서는 개인과 법인 모두 금액과 상관없이 모든 거래에 대해서 제출해야 합니다. 그리고 법인은 기존 양식 외에 법인 주택거래계약 신고서라는 별도의 서류를 추가로 제출해야 합니다.
벌칙도 있습니다. 자금조달계획서나 증빙자료 제출을 피하기 위해서 계약일을 시행일 이전으로 거짓 신고하는 경우에는 적발되었을 때 매매대금의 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과태료가 있고요. 증빙자료를 제출하지 않는 경우에는 오백만 원의 과태료 처분 대상이 됩니다. 며칠 전인 시월 이십칠일부터 적용되고 있으니까요. 주택을 매수하실 분들이나 특히 매매 주체가 법인일 경우에는 내용 파악을 잘 하시고 변경된 법령에 맞춰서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 안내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